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세 무한 에어본 콤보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보고 영상 올리도록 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한 에어본을 연결시키려면 우선은 자원자연 회복이 조금 높아야지 좀 편하게 회전참 절멸 삼특 그런 식으로 연결하기가 좀 쉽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무한 에어본을 띄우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보호의 혹한, 그리고 각성의 순간접근성, 분노, 또 탈출을 찍으신 분들한텐 좀 쓰기가 무리감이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스펙은 공속 백삼십삼에 그리고 쿨감을 하나도 안 찍었어요. 스펙 같은 경우에는 공속 백십에 재감 팔 퍼센트 정도 나와야지 좀 편하고요. 재감이 없으면은 좀 스킬을 모션 캔슬을 해서 써야지 좀 편하더라고요. 재감이 아예 없으시면은 조금 힘든 면이 있습니다. 탈출. 탈출을 쓰면 이렇게 벗어날 수 있고요. 에어본을
네.
계속 좁혀다가 혹한 터지는 거 보자. 이게 혹한이 걸리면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때리다가 아사 상의가 터지는 경우도 많아요. 이거 얼마나 버티는지 봐야 되는데. 이거 시-, 에어본 걸린 다음에 시프트 한번 계속 눌러봐 주세요. 아니 에어본 <laughs> 걸린 다음에 <laughs> 아니 이게 건호의 그건가?
하는 거 뭐야?
갈게요. 지금부터
네.
이런 식으로 해야 되네. 근데 두발님이 죽을 정도면은 웬만한 사람 다 죽는다는 건데. 두발님 스펙이 죽을 정도. 그리고 이 교활함을 찍으신 분들은 요 회전참 에이트 회전참 일 특이랑 절멸 삼 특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자원이나 쿨타임이 안 되시는 부분을 메꿀 수 있거든요. 예.
진짜 진짜 좀만 높은 사람들 저기 삼십 초 쿨마다 하나씩 저지.
이런 식으로 교활함으로 땜빵만 하셔도 비비기랑 교활함 이런 식이만, 이런 식만 해도 충분히 땜빵 가능합니다. 뇌신의 검, 기습, 교활함 이렇게 해서 비비면서 에어본 띄어서 이제 절멸 삼 특의 쿨타임을 메꿔주는 식으로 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섞어서 스턴 걸고 또 띄우고 스턴 걸고 띄우고 참수, 이런 식으로 쓰면은 웬만한 사람은 다 죽을 것 같긴 해요.
오, 좋은데? 이게 다 빠져.
네, 충에 다 빠지면 좋은데 솔직하게 요즘은 스포 많으신 분들은 지연 이십일이 필수기 때문에 지연 이십일에 삼수 사 특을 쓰시거든요.
아, 나 또 왜요? 진짜로 나 때리지 마.
그래서 삼수 일 특, 일 특을 쓰기에는 솔직하게 좀 쉴드가 없어진다는 그게 크기 때문에 조금 좀 무한 에어본 같은 경우에는 정신 쪽 찍으신 분, 쿨감이 팔 퍼센트 이상이시거나 정신 쪽 찍으신 분 이 쓰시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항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웅빠요.